돈을 원하면서도 돈을 원한다고 하면 왠지 속물같이 느껴져서 부나 풍요라고 표현하고 계시진 않나요? 그러한 돈에 대한 마음속 저항을 없애야 합니다. 돈은 정말 좋은 것임을 깨달아야만 하죠. 삶을 변화시키는 채널 체인지 마이 라이프입니다. 며칠 전에 출판사 다산북스에서 책을 한 권 선물로 보내주셨는데요. 조셉 머피의 끌어당김의 기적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조셉 머피의 책은 제가 워낙에 좋아해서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죠. 이 책도 출판된다는 소식을 듣고 구매하려고 했는데 출간되자마자 이렇게 보내주셔서 잘 읽어보았습니다. 끌어당김 법칙에 대한 원리와 실제 내담자들의 사례를 들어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준 책입니다. 무엇보다도 책의 후반부에 주역을 통해 끌어당김의 법칙과 우주의 비밀에 대해 깊이 있게 다룬 부분은 상당히 인상적이네요. 좋은 내용들이 많기에 앞으로도 두세 번 정도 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부를 막힘없이 흐르게 하는 우주의 에너자이저가 있습니다. 대화를 할 때 돈이라는 단어를 기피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들은 돈이라는 단어 대신에 공급, 풍요, 부유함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돈이지만 낡고 이상한 관념에 빠져 돈을 원하는 건 잘못이라고 생각하죠. 이것은 매우 불합리한 겁니다. 돈은 좋고 또 좋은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돈은 한 국가의 경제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우주의 수단이죠. 풍요로워지기를 원하는 교사가 한 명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교사는 돈을 더러운 돈이라고 일컬었죠. 저는 그에게 돈에 대한 태도를 바꾸어야 한다고 설명하였습니다. 돈을 비난하는 태도 탓에 돈이 들어오기는커녕 오히려 멀어지고 있었죠. 그는 제 설명을 듣고 우라늄, 납, 코발트, 니켈, 구리, 그리고 종이를 더럽고 악하다고 말하는 행동이 참으로 어리석음을 깨달았습니다. 지폐는 우리에게 아무런 해도 끼치지 않는 겁니다. 니켈, 구리 등 다른 금속과 유일한 차이점은 금속을 이루는 원자와 분자, 그리고 원자를 이루는 전자와 양성자들이 종이는 조금 다르게 배열되어 있을 뿐인 겁니다. 저희 조언에 따라 실천하기 쉽고도 현실적인 기법을 적용하니 머지않아 그의 수입은 수배나 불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교사는 밤낮으로 5분씩 다음과 같은 확언을 하였죠.
나는 지금부터 돈을 신성한 물질로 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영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나는 진료와 영, 에너지가 하나라는 것을 압니다. 돈은 나의 삶에서 끊임없이 순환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현명하고 건설적으로 돈을 사용합니다. 나의 삶에는 돈이 눈사태처럼 풍족하게 흘러 들어옵니다. 돈은 마음속 아이디어이며 좋고도 매우 좋은 겁니다. 한 달쯤 지나 그는 승진을 하였고 연봉도 대폭 인상되었습니다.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이모에게서 전혀 예상치 못한 상속도 받았죠. 누구나 우주 에너자이저를 사용할 수 있고 우주 에너자이저는 자신이 요청하는 바의 본질에 따라 응답을 주는 습성이 있습니다. 자신이 믿는 만큼 돈은 들어옵니다. 어느 날 한 외과 간호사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부를 공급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본뜻은 돈이었지만 돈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았죠. 상담을 해보니 돈을 더러운 돈이라고 부르는 습관이 있다고 인정하더군요. 저는 그녀에게 우리가 비난하는 대상은 날개를 달고 멀리 날아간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얻고자 하는 대상을 비난하는 동시에 갈구하고 있으니 이는 앞뒤가 맞지 않는다고 말하였죠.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그녀는 금, 은, 납, 아연, 구리, 철이 전혀 사악하지 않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진리를 깨닫고 확언을 하기 시작하였죠. 음식, 옷, 집, 자동차 등으로 나를 표현하며 풍요롭게 살고 싶다는 욕망과 소망, 충동은 모두 신성하고 좋은 것이다. 나는 돈이 좋고도 아주 좋은 것임을 알고 있고 또 믿습니다. 밤낮으로 나는 모든 면에서 전진하고 성장하며 확장하고 있습니다. 나는 현명하고 분별력이 있으며 건설적으로 돈을 사용합니다. 신성한 인도를 받으며 가장 높은 차원에서 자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돈은 삶에서 언제나 자유롭게 순환합니다. 나는 경제적으로 튼튼합니다. 영원히 살아있고 존재하며 변하지 않는 무한한 부에 감사합니다. 그녀는 아침, 오후, 저녁에 이러한 진리를 되뇌며 돈에 대한 부정적인 발언이나 생각을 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그러자 어느 날 갑자기 의대에 가야겠다는 강력한 마음이 일어났죠. 그녀는 의대를 졸업해 의사가 되었고 나중에는 의대 교수와 결혼을 하였습니다. 돈은 이제 그녀의 삶에서 아낌없이 순환하고 있으며 언제나 넉넉하죠. 우리는 정신적, 영적, 금전적, 지적 영역을 넘어 모든 방면으로 뻗어나가기 위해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충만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이 자리에 있는 것이죠. 그러자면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을 만큼의 충분한 돈을 가져야만 합니다. 아름다움과 고급스러움, 그리고 인생의 좋은 것들에 둘러싸여 있어야 하는 거죠. 돈의 진정한 의미를 보세요. 돈을 교환의 상징이자 매개체로 보아야 합니다. 돈은 부족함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또한 돈은 아름다움, 풍요로움, 세련됨, 고급스러움, 좋은 삶을 상징하죠. 돈은 오랜 세월 동안 소금, 소, 양, 구슬, 다양한 종류의 장신구 등 여러 형태를 취해왔습니다. 고대에는 양이나 염소, 황소 등을 몇 마리 소유했는지에 따라 부의 등급을 나누기도 하였죠. 돈이 어떤 형태를 취하든 마음의 법칙을 올바르게 활용하면 언제나 넉넉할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풍요에 대한 확언을 하지만 점점 더 가난해졌다고 말합니다. 어느 날 한 사업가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더 많은 매출과 순수익을 올려 더 번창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왔지만 아무런 성과도 얻지 못하였다고 하더군요. 그는 매일같이 다음과 같은 확언을 하였다고 합니다. 나는 부자입니다. 나는 번영합니다. 돈은 나에게서 자유롭게 흐릅니다. 나는 성공합니다. 그와 더 이야기를 나눠보니 결핍감이 너무나 지배적이었던 나머지 나는 번영합니다 등의 말에도 내면에서는 부족, 한계, 판매 부진 등 정반대의 분위기를 불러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실제로도 결핍이 더 심해지는 경험을 한 것이었죠. 저는 두 가지의 생각이 있으면 잠재의식은 둘 중 더 지배적인 기분이나 느낌을 받아들인다고 그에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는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을 일치시키는 것이 해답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내면의 모순이 사라질 터였죠. 잠재의식은 내가 정말로 의식적으로 믿는 것, 확신과 지배적인 감정을 받아들입니다. 이후 그는 다음과 같이 확언함으로써 잠재의식의 협조를 구하였습니다. 매일매일 매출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더 많은 고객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고객들은 만족하고 축복을 받습니다. 나는 삶에서 매일매일 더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나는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하며 재정적으로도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말들은 그의 마음에서 전혀 갈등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저항감이 전혀 들지 않았죠. 진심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심리적으로 온전하다는 것을 깨닫자 마침내 원하는 결과가 생겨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는 정신적이고 영적인 실천법을 계속해서 충실히 따랐고 4개월도 안 되어 고객이 너무 많아져 직원 둘을 추가로 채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마침내 돈은 눈사태처럼 풍족하게 흘러 들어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소중한 메시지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